네, 반갑습니다. 희태식입니다. 일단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제 소개를 하자면 저번 시즌 챌린저 204등으로 마무리를 한 챌린저 정글러이고요. 제가 왜 이 영상을 찍게 됐냐? 아무도 이 개념에 대해서 깊게 다뤄주는 사람이 없어요. 저는 이 개념이 정글을 하는 데 있어서 절반 이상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수학으로 치면 덧셈 뺄셈과도 같은 그런 개념이에요. 그래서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티어 상승을 하는데 진짜 피가 되고 살이 될 영상이라고 제 롤 경력 10년을 걸고 확신할 수 있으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PPT를 좀 준비를 해봤는데요. 유튜브로 정글 배우기. 이 롤에는 기본기라는 게 있습니다. 근데 그 기본기 중에서도 가장 핵심적인 기본기들이 있어요. top, mid, 원딜, 이 라이너들의 기본기로 따지자면 뭐예요? CS 먹는 거예요. CS 먹는 거. 그러면 정글의 핵심적인 기본기는 뭘까요? 뭐 동선, 갱킹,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많이 하실 것 같은데 제가 생각하는 정글의 핵심적인 기본기는 바로 jungling이에요. Jungling. 근데 이 jungling이 진짜 그냥 말 그대로 jungling 이게 아니에요. Jungling 시간 단축해서 갱 빨리 가라 뭐 이런 다 알고 있는 내용 말하는구나, 유튜브로 어그로 끄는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아닙니다. 영상 끝까지, 그런 분들 영상 끝까지 보세요. 왜 jungling이 중요한가, 이거를 여러분들에게 이해시키기 위해서 도선생님의 신경론을 대입을 시켜보겠습니다. 우리 정글러들 갱 갈 거 아닙니까? 갱 갈 때 중요한 게 뭐가 있어요? 첫 번째, 라인 상황 아니겠습니까? 라인 상황, 라인이 밀려 있는지 당겨 있는지. 라인이 밀려 있으면 땅굴을 판다던가 당겨져 있으면 그대로 갱을 간다던가 이런 식으로 하겠고요. 두 번째, HP, 상대팀 피가 얼만큼 갈려 있는지 이런 것들 체크해야겠고, 세 번째, 갱호응. 뭐 갱을 가려고 하는데 우리 팀 서폿이 유미야 이러면 갱을 갈 수가 없겠죠. 네 번째가 상대 정글 위치, 상대 정글이 어디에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보면서 갱킹을 간단 말이에요. 근데 이 롤이라는 게임이 상황이 1초마다 계속 변하는 게임이에요. 뭐 라이너들이 서로 딜교환을 계속하고 라인을 밀고 당기고 상황이 계속 바뀐단 말이죠. 근데 정글이 게임 시작하기 전에 뭐합니까? 동선 설계를 할 거 아니에요? 뭐 예를 들어 아, 역버프에서 bottom gank 가야지 이 설계를 했는데 근데 변수라는 게 항상 존재하죠. 티어가 낮으면 낮을수록 변수는 더 많이 존재해요. 뭐 예를 들어 우리 팀 bottom이 그냥 2분 만에 솔킬 따이거나 아니면 상대 정글이 나보다 먼저 갱을 가서 상황을 끝내놓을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그만큼 변수가 자주 일어나는 게임이고 티어가 낮으면 낮을수록 당신이 예측한 것과는 다른 상황이 무조건 생긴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내가 예측했던 설계랑 틀려버리니까 그대로 멘탈 나가고 붕 떠버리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 미니맵을 계속 보고 라인 상황을 직접 눌러보는 거죠. 그래서 아, 우리 팀 bottom이 갱이 안 되는구나, 아 이러면은 내가 플랜을 바꿔야지, 얘네가 지금 피가 얼마만큼 있는지 이런 것들을 계속 체크를 하면서 봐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안 돼요. 왜? 난 지금 바빠. 정글 처먹는데 바빠. 정글 먹는데 내 신경이 다 가있어. 도선생님의 신경론이 여기서 이제 대입이 되는 거예요. 정글 처먹는데 바쁘거든. 내 온 신경이 정글 먹는데 가있어. 그러니까 라인 상황 체크도 안 되고 미니맵도 안 보게 되는 거예요. 이런 것들 저tier 분들한테 가장 많이 나타나는 현상 중에 하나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내 온 신경이 정글 먹는데 가는 거를 최대한 줄여줘야 돼요. 그래서 아까 앞에 말씀드렸던 jungling을 진짜 열심히 해야 된다, jungling이 진짜 중요하다고 한 게 이런 것들이랑 연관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최대한 jungling을 첫 번째로 연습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핵심을 정리를 해드리자면 롤은 1초마다 상황이 계속 바뀌기 때문에 정글 먹으면서 미니맵을 계속 보는 거예요. 직접 라인도 눌러서 보는 거고요. 근데 이게 아무리 jungling을 많이 연습한다고 하더라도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라인 상황 쉽게 보는 방법. 자, 이 롤에는 카메라 제어 기능에 보시면 아군 1 선택, 아군 2 선택, 아군 3 선택, 아군 4 선택 보이시죠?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F1 같은 경우에는 자기 자신을 선택을 하는 거고요. F2는 아군 1, F3은 아군 2, 아군 3은 F4. 자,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근데 이거를 ZXC로 바꾸는 겁니다. ZXC. 문도가 top이죠. 자, 그러면 top이 여기 있고요.
미니언 생성되었습니다.
케일이 미드, 뭐 라이즈가 원딜이고 다리우스가 서폿이라고 해볼게요. 그러면은 F2가 이 탭 눌렀을 때 맨 위에 오는 녀석이 F2입니다. 자, F2 눌러볼게요. 자, 문도 박사한테 가죠. 자, F3 어디죠? 케일이고요. F4 라이즈, F5 다리우스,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 거예요. 정글 먹으면서 언제 이렇게 마우스 클릭을 여기까지 해서 눌러봅니까? 당연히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F2, 3, 4로 대체를 하는 건데, 아, 근데 F2, 3, 4도 멀어. 그럼 어떻게? ZXC로 하는 거예요. Z 누르고 스페이스바 눌러갖고 자기 자신한테 시점 변경하고, X 눌러갖고 K를 보고, 이런 식으로 정글 먹으면서 미니맵은 눈 쪽에 계속 가있다가 한번 눌러보고 한번 눌러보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여러분들 티어 향상에 엄청 큰 도움이 될 거다. 그래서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버튼, 그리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도록 하겠습니다.